자, 마음 편하게 풀 수 있는 4페이지입니다. 자, 4페이지는 빠르게 푸는 문제라서 어떤 맥락과 순서의 흐름이나 이런 걸 보지 않고 그냥 원하는 번호를 찍어서 그게 사실과 일치하는지 맞는지 아닌지만 보면 돼요. 그래서 일치하지 않는 거 문제를 정확하게 읽고, 지금 표는 그 유럽 중산층에 해당하는 점유율인가 봐요. 유럽과 미국을 비교해 놓은 중산층 점유율 표인데, 이게 보면 2025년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연도기 때문에 예상치예요. 알겠죠? 일단 그거를 감안하면서 시제 같은 것도 좀 잘 보면서 문제를 풀어야 한다. 그러면은 점유율인데 미국과 북미의 점유율 둘 다 예상되어지니까 25년도 여기를 봐야겠지? 둘 다 감소되어질 걸로 예상됩니다. 근데 구체적인 수치가 나오겠죠? 2025년에 16%로 항상 이거 친구들 to랑 from이랑 이거 잘 봐라고 했었어요. 시작지, 근원지, 이거 도착지예요. 그러면 다시 볼게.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24%에서 15년도에 24%죠. 유럽이 24%고 그러면은 2025년도 거예요, 여기. 2025년도에 16%로 떨어진 거 맞죠? 맞습니다. 그리고 또 11%, 11%에 2015년에 11%, 그리고 2025년에 8%로 떨어질 겁니다. 맞죠? 8%로 떨어질 겁니다. 북미가. 둘 다 맞는 말을 했습니다. 맞고요. 자, 그 다음 4번 볼게요. 중남미 지역. 중남미 지역이 아마 글자가 잘 작게 나와서 중남미 지역은 요거예요. 요거. 중남미 지역이 9%, 2015년 9% 맞죠? 자, 중남미 지역이 기대되어지지 않습니다. 변화가 2015년에서 25년까지가 변화가 기대되어지지 않는다? 그것의 점유율이 세계 그 중산층 점유율에서 변화가 기대되어지지 않나요? 정말 그런가요? 자, 9%에서 자, 보세요. 중남미 자, 9에서 7%로 변동이 있었습니다. 기대되어졌기 때문에 is not expected to 기대되어지지 않았습니다가 아니고 기대되어질 겁니다. 라 해야 돼서 답은 4번입니다. 알겠죠? 자, 그래도 5번을 한번 다시 볼게요. 자, 2025년에 그 중산층 점유율, Middle East, 중동, 그리고 북아프리카, 중동 및 북아프리카의 점유율이 비교급도 잘 나와요, 여기.
<clears throat> 더 클 건데 그 뭐보다 ER than 중요하다 했지. 비교 대상보다 크다는 건데 그것보다 크다는 건데 뭐야? 이거는 사하라 사막의 이남 아프리카, 사하라 사막의 이남 아프리카의 점유율보다 크다. 그러면 사하라 사막의 이남 아파트 점유율이 이렇게 나와 있죠. 나와 있고 그것이 2015년에도 그랬듯이 2015년에도 마찬가지로 그랬듯이 중동과 북아프리카, 중동과 북아프리카가 무조건 여기보다 커야 돼. 4%보다 커야 된다. 그치? 그러면 중동 여기 있죠. Middle East와 북아프리카 여기 있죠. 6보다 4가 크죠? 맞고 15년도도 맞았고 2025년도 6하고 큰 변화는 없지만 어쨌든 이것도 이런 말도 잘 봐야겠죠. 2015년에도 마찬가지로 컸잖아요. 마찬가지로 컸듯이 그랬듯이 2025년도 그렇게 예상되어진다. 맞잖아요. 그 중동 아프리카의 그것이니까 이 점유율이겠죠. 됐죠? 자, 4번입니다. 자, 이건 무난하게 빠르게 풀 수 있고 그리고 26번 보겠습니다. 자, 26번. 글의 일치 불일치 찾을 때 그 특징이 왜 이 문제가 쉽냐. 보통은 답 구간이 이렇게 순서대로 그 선지가 배열이 됩니다. 그러면 1번에 해당하는 선지가 이쪽 앞쪽에 나오고 만약에 마지막에 나오는 선지는 보통 답이 밑에 있다. 그래서 이렇게 순차적으로 보면은 조금 찾기가 쉽다. 내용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키워드만 잘 찾아서 풀면 되겠죠. 그러면은 자, 일치하지 않는 거예요. 자, 이거 잘 봐야 합니다. 일치하는 거 고르면 안 돼요. 일치하지 않는 거를 찾아라. 자, 이거 하나씩 볼게요. 그러면은 이거 선생님이 바로 3번부터 보라고 했죠. 보통 5번부터 이렇게 올라가도 되고 3번부터. 보통 1번을 답을 주는 경우가 좀 덜 하기 때문에. 자, 일단 3번부터 볼게요. 자, 건축에 주된 관심을 갖게 되면서 그림 그리기를 포기했다. 이 사람에 대한 내용, 그러니까 이 사람이 건축, 요 포인트, 그림 이런 거 찾아서 가야겠죠? 한번 볼게요. 자, 중간 지점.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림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답이 나왔죠. 근데 다시 볼게요. 건축에 주된 관심을 가졌고 그렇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이거죠. 답이 3번. 근데 혹시 모르니까 자, 5번부터 다시 볼게요. 그의 건축물들은 다른 건축가들에게 영향을 끼쳤다. 맞죠? 그리고 이 키워드를 찾아야겠지? 이 키워드? 이 키워드 한번 찾아볼게. 재개발, 로마의 재개발 계획에 참여했다. 이 이름에 요거만 나와도 찾아야 돼. 자, 그러면은 이 도네이터 요것만 같은 거 같은 사람이잖아, 그지?
그럼 이 사람이 이 로마로 이사를 갔고 이 시기에 그리고 참여했지. 요거에 zealous 요 프로젝트 요 계획에 참여를 한 거야. 뭐 로마의 재건을 위해서 참여, 재건이겠지. Renewal이니까 재개발 계획 참여인 거 맞겠죠. 2번. 자, 밀라노지. 새로운 양식의 교회들을 건축했다. 그런 말이 나오나요? 밀란 찾으라. 밀란 여기 있네. 자, 요 순서대로 배열되는 거 알겠나요? 자, 요 순서대로 배열되고 있어. 자, 밀란이 뭐 거슬러 올라가서 저 보자. 그가 또 일을 했대. 아, 여기에서 일을 했고, 그리고 대략 이 시기 경에, 1480년 경에, 그리고 그가 지었는데, 뭐야. 몇몇의 교회들을 건축했다. 어, 맞죠? 새로운 양식, 밀란 양식. 밀란에서 새로운 양식 그대로 나왔죠. 한글이 영어 그대로 나왔죠. 자, 이거 마지막으로 피에로 델라의 조수로 일했었다. 자, 이 사람이 자, 보세요. 이 주인공의 설명이겠죠. 이 지역에서 태어났고 이탈리아에 있는 이 지역에서 태어났고 그림을 일찍 그의 생애부터 시작을 했는데 그의 아빠가 격려를 해줬는데 그가 뭐 하도록 그림 공부를 하도록 해줬고 약간 피카소처럼 피카소랑 약간 비슷한 케이스. 자, 나중에 그가 또 조수로 worked as assistant Piero della Francesca. 맞죠? 네. 답이 1000번에 나왔기도 하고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바로 볼게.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친구들. 아, 27번. 27번은 이것도 처음에 제일 찾는 거. 일치하지 않는 것, 일치하는 것, 이 뭘 문제에서 요구하는지를 잘 보고 풀어야 되고, 이것도 간단한 명사를, 핵심 명사를, 키워드를 찾아서 푸는 문제 유형이거든. 자, 이게 이것도 하나씩 대조를 해서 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답이 1번, 2번, 5번 밑에 이 뭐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일단은 이번에는 1번부터 볼게요. 자, 대략적으로 일단 제목은 잘 보거든. 그러면 제목을 잘 보고 No paper cup, 종이컵 안 쓰기 챌린지. 우리 탄소 중립 요새 환경 문제가 계속 심화돼서 제가 얼마 전에 맥도날드를 갔는데 맥도날드에서 이제 그 종이 빨대를 주더라고요. 그리고 개별당. 이제 제가 알기로 뭐 스타벅스가 종이 빨대를 바꾸고 나서 맥도날드는 제가 한참 동안 그 종이 빨대를 아니었고 플라스틱 빨대였는데 이제 종이 빨대를 주고 그리고 컵도 이제 다 매장을 종이나 일회용을 쓰지 않도록 나무나 혹은 이런 친환경에 가깝게 이러한 이런 종이컵 하나 만들어도 많은 탄소를 발생시키고 탄소가 만들어진다. 환경 문제를 덜하기 위해서 이런 그런 거죠. 그래서 문제도 그런 것이 트렌드를 세상의 트렌드가 반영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각설하고 자, 일단은 볼게요. 이제 종이 안 쓰기 프로젝트인데 요 지역에 요 마을이겠죠. 그래서 자, 참가자는 텀블러 사용하는 자신의 동영상을 찍는다. 자, 볼게요. 텀블러 얘기 나오고 텀블러 찾았죠. 텀블러 여기 키를 먼저 찾으세요. 텀블러 나오고 사용하는 자신의 사용하고 있죠. 사용하는 자신의 동영상을 찍고 그리고 기록하고 뭐 이런 말 나오죠. How to participate 참가 방법이 나오잖아. 텀블러를 이 사용하는 자신의 영상을 보여주는 그 비디오 영상을 녹화해라. 이게 됐죠? 녹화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분사구문이죠. 선택된 후입니다. 선택된 후. 자신이 그 선정적으로 선택된 후. 자, 그 다음 참가자가 요 밑에 나오겠지. 봐봐. 1번을 보면은 그 다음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밑에 2번에 이 요 구간에 뭔가 답이 나오겠지. 그 다음 거. 이 여기 나온 밑에 나오겠지. 그러면 동영상을 업로드할 곳은 학교 웹사이트입니다. 자, 학교 웹사이트 찾아야죠. 자, 키워드 일단은 학교 웹사이트. 웹사이트 나왔죠. 학교 웹사이트에 업로드 하세요. 24시간 이내. 맞죠? 자, 그러면 학생회장이 시작할 겁니까? 자, 보세요. 학생회장. 학생회장이 시작한다는 말 있나요? 학생회장이 시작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자, 여기. 자, 학생 council president, president 회장, 사장, 그런 장, 높은 사람을 말하는 건데, 여기는 이 문맥상에 어떤 회장, 회장이라기, 회장, 사장보다는 여기는 학생 회장 맞겠죠? 회장, 학생 회장이 will start, challenge. 이거에 대한, 이 어려운 도전, 이거를 같이 할 거래. 요, 뭐야. December, 12월 1일. 2021년 12월 1일. 자, 그 다음 4번 볼게요. 이거 다 맞죠? 자, 4번 2달 동안 진행될 겁니까? 자, 그렇죠. will last. 지속하다, 기간, for 기간 동안이니까 2주, 2달이 아니고 2주입니다. 2주. 2주네요. 자, 답은 4번입니다. 자, 그 다음 거, 아, 안 보기 아쉬우니까. 참가자 전원이 티셔츠를 받나요? 자, 티셔츠를 will receive a t-shirt. All participants will receive a t-shirt. 맞죠? 아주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자, 풀이 하는데도 이렇게 가볍게 가뿐하게 풀 수 있는 워밍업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바로 어려운 문제 풀기 전에 약간 서서히 속도를 붙이고 자신감을 조금씩 만들어가는 기분 좋게 푸는 문제들입니다. 자, 점점 어려워지겠지만. 자, 28번 4페이지. 네, 마지막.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같은 시기로 접근하는데 이번에 5번부터 이렇게 거꾸로 올라가 볼까? 자, 일단 제목은 잘 보고 거꾸로 이제 답 구간을 이렇게 이렇게 대조를 하면서 봐라고 했었어요. 자, 그러면은 자, 일단은 보세요. Gold Beach. 황금 해변? 황금 해변 뭐 이게 뭐 하룻밤 행사인데 이게 sleepovers 이거는 하룻밤 행사거든. One day event. Sleepover이란 말은 one day 이벤트를 말합니다. 하루 동안 진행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볼게. 이거 일단 이걸 다 읽으면 좋겠지만 일단은 이거 키워드 먼저로 정보 찾기에 이거는 근접한 문제이기 때문에 뭐 이걸 다 해석할 필요는 없어요. 이해가 안 되면 해석하라고. 자, 5번부터 볼게. 촬영이 언제든지 가능합니까? Taking photos will not allowed it from 어? 10 p.m. 10시부터 7시 어? 10시부터 7시까지 촬영이 금지된다. 촬영이 진행될 아니죠. 할 수 없다죠. 할 수 없습니다. 자, 4번. 야, 모든 촬영이 야외에서 진행됩니까? All activity takes place in이죠. In. 아, 아닙니다. 저 야외 아니죠. 자, 3번. 참가비에서 아침 식사가 포함됩니까? 자, 볼게요. Participation fee per person, dinner and breakfast included. 자, 아침 친구들 breakfast가 뭐지? 맨 처음에 먹는 식사 breakfast 깨는 거잖아. 아, 그쵸? 아침 식사 친구들 아침 식사가 포함되나요? 그러니까 아침이 그 맨 처음에 먹는 그걸 깨는 거. Fast를 break 한 거. 아, 이거 아침이겠죠? 이거는 아침이 포함된다. 아침 식사가 포함됩니다. 요 기간에. 그러면 답은 3번. 됐죠? 2번도 볼게. 평일에 진행되나요? 자, 볼게요. 기간. Saturday to Sundays. Weekends. Weekend. 주말입니다. 알겠죠? 땡! 자, 7세 이하의 어린이가 참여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7세 이상이 아니고 8살부터 12살까지예요. 자, 아닙니다. 자, 재밌게 풀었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쉬운 거 풀었으니까, 자, 보면은 어법 문제가 바로 딱 등장을 해요. 어법 문제가 진짜 어렵기 때문에 어법은 좀 자신이 문법 자신 있는 친구들은 좀 제가 풀라고 추천을 하고, 일단 문맥상 낱말이나 어법이나 요 페이지는 진짜 어려운 페이지거든요. 5페이지. 그래서 그 다음에 요거 다 푼 학생들은 저는 이때 맨 뒤에 있는 요 정도 난이도에 있는 문제들은 43에서 45를 먼저 풀라고 항상 얘기를 합니다. 알겠죠? 자, 영상 마치기 전에 자, 다음 문제 풀기 전에 일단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자, 그 문제만큼 쉬운 문제 유형, 그 굉장히 간단하고 정보 찾기 유형, 정보만 찾으면 되는 유형 있잖아요. 그게 요 마지막 43에서 45번 문제입니다. 알겠죠?